안녕하세요, 몰빵입니다. 오늘도 시초가매매 두 종목 들어갔는데요. 관심 종목 일단 이렇게 남선알미늄, 애니플러스, 주연테크 이렇게 세 종목이고요. 시초가매매는 그래서 남선알미늄이랑 애니플러스 했는데 어쨌든 결론이 오늘도 확실히 월요일날 매매를 망쳐버리면 이렇게 좀 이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남선알미늄 먼저. 일단 중간중간 매매를 너무 많이 했어요. 이게 사실 좀 어느 정도 확률이 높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긴 했는데 뭐 결국엔 망했습니다. 이거 시초가에 들어가서 여기서 전량 매도를 했는데 결국에는 이 수익에 만족하지 못하고 흐름 보면서 여기서 다시 매수 들어갔고, 여기서 손절, 그리고 여기서 또 손절, 이렇게 됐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수 들어가고 손절, 아주 약수익 또 손절, 이렇게 반복하는 바람에 결국에는 뭐 마이너스가 됐어요. 수익이었는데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버리는, 이게 참 딱 시초가매매 이 약수익만으로 만족하기가 굉장히 어렵긴 해요. 어제 손실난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참 마인드 컨트롤 하기가 쉽지는 않네요. 그리고 다음은 이제 애니플러스. 애니플러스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시초 지금 B 마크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뒤에 요 라인에 지금 그 매도 마크 하나 있거든요. 어쨌든 시초가에 이제 초반에 이제 이것도 매수해가지고 살짝 떨어졌을 때 약손실하고 여기서 수익으로 이것도 마무리했습니다. 수익으로 마무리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만족 못하고 더 수익 내보겠다고 여기서 또 들어갔다가 이렇게 손절. 오늘은 잘 해놓고 오히려 제가 그냥 다 까먹어버리는 그런 매매를 해버렸어요. 시초가에 집중하겠습니다. 뭐 결론은 그렇게 나오는 것 같네요. 시초가에 집중하고 정말 흐름이 괜찮아 보인다라고 판단될 때 그때 이제 좀 더 비중을 낮춰서 한번 길게 가져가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시초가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은 수익으로 전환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